안녕하세요. 어, 뉴마이하우스, 뉴마이아파트 정진화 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뉴마이하우스, 뉴마이아파트 김만섭 이사입니다.
이사님, 여기 어디고 한 몇 평 정도 되는 주택이에요?
전체 연면적으로 한 육십 평 정도 되고요.
육십 평 정도.
지금 이 층은 한 열다섯 평 정도 됩니다. 여기는 삼 층인데 기존에 방 세 개, 거실 겸 주방 이렇게 구성이 돼 있었는데 오픈형 주방이랑 거실을 한쪽으로 몰고 안방과 드레싱까지 기가 막히게 집어넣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기존에는 방이 좁았었겠네요, 그전에.
그렇죠. 현관을 통하면 바로 거-, 복도 같은 게 있고 방, 방, 방들이 돼 있어요.
예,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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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거실 주방으로 지금 바뀌었네요.
네, 맞습니다.
기존에 거실 전에 어떤 형태였죠?
방 두 개가 있었는데 저희가 방 두 개를 합쳐가지고 거실이랑 주방을 만들었어요.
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원래 창문이 있었었나요?
그렇죠. 창문이 원래 있는 위치였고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미국식 창호가 지금 시공되어 있네요.
예.
네.
어, 이건 단열 성능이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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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 등급에 나오고 열관리율도 잘 나옵니다.
프레임은 이제, 어, 미국 스타일의 제품이고, 이제 유리는 한글라스 제품인데, 엘지나 이런 거에 비해서 어때요? 가격 차이가?
가격 차이도 많이 다운그레이드 돼가지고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아, 아, 그 창 가격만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차이니까 공사비 전체를 했을 때는 큰 대세 그건 아니네요.
맞습니다.
넓어진 거는 당연히 여기 단열, 네.
네, 저희가 단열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이 안에도 저희가 팔십 밀리미터에서 백 밀리미터 정도 단열을 시공해놨습니다.
네. 에어컨이 지금 아직 시공이 안 돼 있는 상황인데, 우레탄 본 십오 밀리미터 정도면은 스티로폴로 따질 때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굉장히 두꺼운 단열재가 된 것 같아서 어, 효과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이거는 이제 반매립 요즘,
네, 요즘에 트렌드하게 많이 하시고 티비 규격이 너무 많이 변하다 보니까 반매립을 해놓고 티비를 편하게 선이나 이런 게 노출 안 되게 시공하려고 반매립을 많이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럼 티비가 커져도 계속 쓸 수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열기도 이제 잘 빠질 수 있고. 몰딩, 여기 이제 가성비 있는 그런 현장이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자주 하는 무몰딩이니 마이너스 몰딩이니 picture nail이 아니고 그냥 평몰딩으로 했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 여기도 원래는 히든 느낌으로 <laughs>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제 가성비 있게 하는 저희가 이제 재료 분리가 필요하니까 최소 센치의 몰딩을 사용해가지고 거의 표시가 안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이사님, 그전에는 여기 그냥 완전 그냥 방이었죠?
그렇죠. 이 방을 확장해가지고 저희가 구조 보강을 안쪽에 안 보이게 해놓은 상태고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 안에 에이치비엠이 다 들어가 있나요? 아, 들어가 있고. 주방이 아니었지만 이제 주방으로 이제 방을 바꿨고.
네. 예전에는 건축할 때 방이 많으면 집이 좋다고 생각을 많이 인식을 했잖아요.
네. 아, 그쵸.
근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집에 오면 휴게 공간, 휴식 공간을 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취미생활이나 뭐 요리를 많이 해, 중점적으로 하다 보니까 요즘에는 거실이랑 이 오픈된 주방을 보통 기본 세팅을 하는 게 기본이에요.
그쵸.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저희도 여기도 삼 층에 이제 건축주분이 그런 걸 원하셔가지고 방을 없애버리니까 지금 공간이 너무 넓어졌어요.
음. 음. 아, 그래서 여기 방이 방방방 있던 거를 방을 하나로 만들고 거실과 주방으로 빵 넓히고 그 안 쓰던 다락방을 제대로 된 방으로 이제 꾸며가지고 방 두 개가 이제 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구멍을 왜 뚫어놨어요?
아, 이게 또 재밌는데 이 안에 저희가 이제 구조 보강을 하다 보니까 안쪽에 구조 보강재가 숨겨져 있고, 네, 그리고 또 뭔가 벽으로만 그냥 하면 심심하니까 우리 디자인 팀장님께서 정수기 공간을 만드셨어요.
네. 아, 여기 안에 에이치비엠이 숨겨져 있구나. 네. 네네. 네.
인조대리석 상판을 크기를 좀 키운 다음에 홈바 개념으로 좀 이렇게 상판을 키웠어요.
네. 아, 그래서 바깥쪽으로도 이제 정수기에서 바로 컵을 놓고 뭐 커피를 탄다든지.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와, 여기는 이제 대형 냉장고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콘센트들도 아마 어, 이 위치들이나 높이들이 아마 다 이 제품에 맞춰서 이렇게 타공이 되고 설치가 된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여기가 계단이 이렇게 사선이 있어서 여기 이제 짜투리 공간들인데 이게 어떻게, 아, 있네요, 안에.
계단 밑은 보통 사선으로 마감을 하는데 공간도 좀 넓어 보이고 수납 공간을 좀 숨기려고 바닥에서 천장까지 마감재를 붙이니까 복도 개념이 되고 뭔가 장이 붙어 있는 것 같잖아요.
네. 아, 아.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원래는 사실 쓸 수 있는 공간이 많지는 않은데 팬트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반은 계단실이다.
근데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청소기 하나 집어넣으려고 최소 천사백 밀리미터 정도는 확보를 했어요.
아, 네. 네네. 아, 그러네. 저기 무선 청소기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콘센트 같은 거 다 마련이 되어 있고.
네, 맞습니다.
자, 아, 여기가 안방이군요. 기존에 안방이 어땠었죠?
작은 방이었는데 가성비 있게 저희 공사했지만 이 삼 층에는 있을 게 다 있습니다.
네. 네. 음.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이 해당하는 안방이고 가벽을 하나 만들어서 그 뒤쪽에는 또 드레스룸 만들었어요.
음. 네네. 아, 붙박이장으로 짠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룸을 이렇게 만들었군요.
네, 공간 분리를 아예 해버렸어요.
어, 이렇게 오픈형으로 돼서 시스템적으로 하는 이런 것들이 옷이 더 많이 들어가겠네요.
트렌드가 오버핏이나 이런 것도 많이 입으시니까 비교적 옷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무래도 장에 넣는 것보다 이렇게 선반 스타일로 정리하시는 게
그쵸. 여기 이제, 아, 이 스타일러 자리인 것 같아요.
네, 맞 네.
콘센트하고 다 있는 거 보니까 붙박이장이 또 이렇게 있고요. 저 침대도 그렇고 이런 가구들도 그렇고 그냥 목수분들 오시는데 좀 이게 좀 짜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음,
인건비가 많이 상승되다 보니까 목수분들이 뭔가 현장에서 제작하는 게 가장 비싸고, 네, 그 다음에 가구팀에서 뭐 행거나 붙박이장으로 정리하는 게 그 다음 싸고, 네.
비싸고. 아, 비싸고. 그러니까 공장에서 만들어 놓은 붙박이장이 그 다음이고, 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행거 타입으로 <laughs> 조립을 하면 가장 싸겠죠.
어, 요렇게 가장 싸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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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관은 어떻게 지금 변화가 됐나요?
네, 현관의 그 크, 위치는 크게 변한 건 없고요.
네.
원래, 어, 기존의 현관이 되게 협소했는데 조금 계단 창까지 확장을 해서 신발장을 집어넣고, 또 현관이랑 거실도 공간이 넓지가 않다 보니 공간 분리를 하기 위해서 중문을 설치를 했습니다.
음. 네. 앞으로 그냥 더 길어진 거네요.
그렇죠. 네.
더 길어지고.
그리고, 그리고 저희가 기본적으로 하는 천정의 등이랑 신발장 하부의 조명도 설치를 해놨어요.
이제 일발 소동으로 해서 집 전체 이제 나가면서 출근하면서 위에 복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 끌 수 있게끔 돼 있고. 자, 그러면 삼 층의 메인 화장실 좀 가보겠습니다.
또 이거
가성비 있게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화려하진 않지만 요소 요소 되게 실용적인 것 같고요. 요것도 보니까 이제 우리가 타일하고 이렇게 조적하고 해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젠다이 겸 샤워 칸막이 역할을 할 수 있게끔 두 가지 역할을 할 수 있게끔 좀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이 젠자에 연장되는 이 칸막이도 조적을 싸가지고 타일 마감을 했고, 그냥 이렇게 샴푸나 그런 것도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해놨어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매립 선반도 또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창, 환풍기, 단열도 돼 있고, 벽 쪽에도 외측면에 준하는 곳은 저희가 경질폼 다 시공을 했습니다.
네. 아, 단열 다 시공돼 있고. 기존에는 화장실이, 아, 욕실이 진짜 별로였는데, 그죠?
그렇죠. 기존에는 일단은 그 공사를 해놓고 거의 마감을 한 번도 바꾸지 않으셔가지고 좀 오래된,
음. 세면대가 보통 좀 넓은데 굉장히, 여기가 좀 일 인 가구라서 그런지 굉장히 아담하고 양치하고 세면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장님, 이 집에 원래 이렇게 크고 멋진 계단이 없었는데?
그렇죠.
네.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 집의 핵심 공간이죠. 그 삼 층과 옥탑층을 연결한 계단과 동시에 이 하부에 아까 보신 저희 수납장들을 집어넣으려고 이쪽 공간으로 먼저 계단을 구성을 한 다음에 다른 공간 배치를 했습니다.
네. 음. 저기 창이 굉장히 멋진 위치에 있어서 이렇게 빛이 되게 은은하게 잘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지금 조명이 켜져 있는데 제가 공사할 때 보면은 조명 안 달았을 때는 빛이 잘 들어오더라고요.
네. 네. 어, 그러니까. 아, 여기가 이제 옥탑방인데, 우와, 변, 여기가 최고로 많이 변신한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건축주님이 세탁에 진심이십니다.
아,
따로 옥상층에서 세탁실을 만들었고, 여기 보면 이제 앞으로 세탁기가 들어갈 거고, 네, 여벌빨래하고 바로 바깥에서 또 건조할 수 있잖아요.
네. 아, 타워형으로. 네. 아, 네네.
그래서 여기 세탁실을 위로 올리시길 희망하셨어요.
우리 단독주택 사시는 분들 중에 세탁이 취미인 분들이 꽤 있어요.
맞습니다.
기존에는 여기가 옥탑방이 어땠었죠? 제가 알기로는 하, 장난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냥 계단 하나 협소하게 되어 있고 방 개념으로만 돼 있었죠.
네. 원룸으로 해서 이대로 임대줘도 될 것 같은데요. 그 밑에 드레스룸이 약간 적었는데 그거에 불편한 이제 개조록들을 이제 이쪽에다 넣으시려고 이렇게 붙박이장을 이쪽에 만드셨나 봐요.
네, 맞습니다. 세탁 공간에서 연장선으로 봐서 붙박이장을 설치했고, 방 공간이 딱 침대 들어갈 크기밖에 안 돼요.
아,
나름 그래서 아이디, 아이디어를 내셔가지고 가벽을 만드신 다음에 붙박이장을 집어넣으셨어요.
네. 이게 지금 시스템 창호 같은 경우는 창문 역할도 하지만 문 역할도 하는 거죠.
맞습니다.
단열성도 어마무시한 독일 제품이고요.
맞습니다.
이 집에서 제일 덥고 춥고 하는 게 이 옥탑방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가장 햇볕을 온전히 세 군데서 다 이제 받으니까.
저희가 외단으로 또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
아, 여기, 아, <laughs> 외단의 서비스.
그래서, 어, 와, 그래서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 여기가 내가 봤을 때는 건축주분이 제일 좋아하는 방일 것 같은데. 샤워 시설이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마스터룸 욕실보다도 더 나은 것 같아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손님이 와서 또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부분에 화장실 좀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네. 한번 보여, 보여드릴까요? 네. 이 다 매립선반도 다 잘 돼 있고, 샤워하면서 되게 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청소하기 되게 편하게 돼 있고, 거의 뭐 호텔처럼 해놨는데 여기 누가 옥탑방 화장실이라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옥탑방이 아니고 지금 저기 그냥 그 사 층 그건 것 같아요. 원래 여기도 욕실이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의도로 디자인을 한 거예요. 이게 이제 손님이나 오시면 도, 도, 독립적으로 화장실 쓰셔야 되는데 화장이나 이런 걸 또 할 수 있는 공간을 하니까 이게 스탠드형으로 해서 약간 화장대 겸용할 수 있는 저희 세면대 제작해서 집어넣었습니다.
어. 음. 네. 와, 여기는 옥상이 앞뒤로 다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 다락 공간이, 옥탑 공간이 지금 중간에 있는 건데, 이 지금 외단열이 지금 다 돼 있고, 최상층도 단열이 돼 있어서, 뭐 난간대도 지금 법정 높이 맞춰서.
맞습니다. 저희가 법정 높이 일 점 이 미터에 맞춰가지고 기존의 난간대가 되게 낮았, 낮았어요.
음. 음.
높이를 맞춰서 해드렸고, 바닥에 보시면 저희가 또 방수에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네네네.
기본적으로 액체 미장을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우레탄 마감을 했습니다.
네. 이 방수를 뭘로 했냐보다도 구배가 얼마큼 잘 돼 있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삼각형 박공지붕 같은 경우 방수 안 해도 문, 문제 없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딱 제가 오는 순간 딱 느끼는 게, 야, 구배 진짜 약간 전문용어 구배 이빠이 좋네. 옥상 방수 가지고 저 수영장처럼 만드는 영상 있으니까 위에 한번 제가 링크 시켜놓을게요. 꼭 한번 보세요. 여기는 이제 임대세대죠.
분위기가 확 바뀌었네요, 그전에 비해서.
맞습니다. 그래도 임대 수익을 창출하셔야 되고 또 기능적인 것도 잡으셔야 되니까 공간 구성은 바뀌지 않았어요.
네.
이 안에 저희가 내단을 다 했고요.
네 단열 다 했고, 창 교체했고, 네.
보시는 것처럼 창 교체를 했고 도어 교체했고 수전 같은 거 교체를 했습니다.
다 했네요, 그냥.
그러면서 화장실은 기존에 수전이랑 세면대랑 양변기만 있었는데 조금 공간 분리해서 샤워 공간까지 만들어 드렸어요.
네. 아, 그러면 여기는 큰 변화는 없고 환경 개선이니까 살짝만 스케치만 한번 둘러보고 가시죠.
네,
네. 와, 이게 화장실 너무 좋아졌고, 화장실도 우리 지금 단열하고 뭐 저기 환기창하고 다 된 거죠?
맞습니다.
바닥 난방하고 환경 개선이 많이 됐고, 이제 방이 세 개 다 돼 있고 단열 돼 있고, 뭐 주인 세대분하고 달라질 게 별로 없는데? <laughs> 괜찮은데요?
<laughs>
뭐 지금 위에는 건축주분이 이제 혼자서 이제 재밌게 쓰려고 좀 구성이 바뀌었는데, 여기는 이런 구조가 단열하고 환경 개선, 디자인, 창문 이런 것만 해도 충분히 임대 효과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반지하 이제 아버님이 쓰시는 공간이군요.
네, 맞습니다.
두 세대였는데? 두 집이었는데?
마, 맞습니다.
형, 그죠? 어, 어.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 공간이 원래 이쪽이 벽이었어요.
네. 요거 하나 뚫었는데 그냥 집이 그냥 빵 이게 됐네.
있는데 맞습니다.
오, 완전 넓어졌는데요?
그래가지고 기존의 한 세대는 요즘 많이 이제 구성하는 거실 그리고 주방으로 구성을 했고, 반대편에 이제 기존에 있던 방들을 유지시켜 놨어요.
네. 지하 아닌데요, 이거?
말은 지하지만 거의 일 층이죠.
예, 예, 이거 일 층인데요, 뭐.
예, 예.
일 층이고. 보니까 단열 굉장히 잘 돼 있고, 우리 삼 층이랑 똑같이, 창호도 똑같이 돼 있고, 반지하 계신다고 해서 섭섭하지 않을 것 같은데?
맞습니다. 이게 충분히 쓸 수 있는 주방도 들어가 있고, 아까 보셨던 세대들이랑 똑같은 주방 컨디션으로 다 집어넣으셨어요.
어, 층고도 꽤 높아요.
네, 맞습니다.
어, 원래 그 반지하나 지하가 이제 층고가 굉장히 낮은 편인데, 단독주택은 그거 아셔야 돼요.
네, 네.
내부에서 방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외부에서도 이제 빗물 유입되는 걸 막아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 가장 중요한 게 방수든 결로든 외부에서 차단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안에도 지금 보이시는 거는 이렇게 도배만 돼 있지만 저기 단열을 꼼꼼히 했어요.
아,
이런 습기도 조금 있는 것도 잡으려고 저런 방 같은 데는 저희가 제습기를 상시적으로 쓸 수 있게 배관도 설치를 해드렸어요.
네. 아, 두 세대였으면 방이 원래 몇 개였을까요? 네 개였을까요?
네 개 맞습니다.
여기 한번 봐보세요. 와, 욕실이 어마무시하게 큰데?
여기가 또 왜 큰 이유가 있습니다. 방과 방도 텄지만 화장실과 화장실도 튼 겁니다.
네. 아, 화장실 두 개를 텄구나.
맞습니다. 기존에 보면 여기가 벽이 있어서 화장실 하나하나인데 화장실 두 개를 병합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샤워하는 공간을 널찍하게 만들고 이 안에 들어가시면 양변기랑 이제 세면대가 나옵니다.
아, 예, 예, 예. 네. 아. 지금 여기가 뭐 말이 반지하지만 그냥 일 층에서 걸어 들어온 지면하고 똑같으니까 전면에 비해서 이제 후면은 조금 이제 높은데 그래도 지금 지면은 요 정도 있어요. 그죠?
맞습니다.
요만큼만 묻혀 있는데 아까처럼 우리가 방수를 잘해야 된다는 게 이쪽 방수가 잘 됐어야지 이쪽으로 물이 안 들어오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정도 땅에 묻혀있기 때문에 빗물이 들어가면 습기도 타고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바깥에 방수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방수랑 누수 중에 가장 중요한 거죠.
어. 그러니까 단독주택은 아파트 인테리어랑 다르게끔 이런 기능적인 공사가 제일 중요하고, 지금 보니까 외곽 구배가 어마무시하게 지금 딱 돼 있는 게 물이 잘 빠지게끔 잘 돼 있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건축주분이 아버님한테 증여받으신 주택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건축주분께서도 뭐 아파트에 살든 단독주택에 살든 개선이 된 주택에 살아야 되고, 또 아버님도 사셔야 되고, 근데 여기는 또 거기다 임대 세대로 해서 이익까지 생기고, 그러니까 건축주분도 즐겁게 생활하고 아버님도 이렇게 보세요.
맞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넓어진 공간에서 살 수 있고, 심지어는 이익금도 생길 수 있는 공간을 우리 뉴마이하우스하고 이제 리모델링해서 이런 세 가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거죠.
그 공사비 어느 정도 부담되는 부분도 임대로 채울 수 있고, 그렇죠.
아, 그렇죠.
또 임대비를 상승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사를 하셔가지고 직접적으로 거주하시는 게 지하랑 삼 층이지만 저는 이 층도 거의 그 준하게 인테리어를 하신 것 같아요.
네. 원래 공사했던 김만섭 이사가 이 유튜브도 진행을 하고, 아, 마케팅도 진행하고 또 상담도 진행하는 걸로 이제 할 예정이고, 원래 제, 제 전공이 이제 재료공학이기 때문에 제품 개발, 공법 개발 쪽으로 좀 뒤로 빠질 예정이어서, 어, 이 이후에는 뭐 저도 가끔 출연하겠지만 우리 김만섭 이사가 아마 연락 주시면은, 어, 찾아뵙고 상담도 드리고.
맞습니다. 이제 뉴마이하우스는 제 겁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네.
아무래도 제가 이제 공사 전반을 관리하다 있다 보니까 대표님보다 이 건물에 대한 기능적인 내용들을 많이 알고 있으니까.
공법에 있어서 훨씬 더 많이 알고 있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좀 앞으로도 설명을 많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는 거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 앞으로 마-, 얼굴을 많이 비치도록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틈틈이 연구 개발이나 브랜딩 하다 말고 또 와서 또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연희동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